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경안여고 쿠앵크에서 쿠키를 맡고 있는 전민경입니다.
쿠앵크 중 크림을 맡고 있는 김민선입니다. 요즘 코로나19 사태로 전 국민이 힘든 가운데 특히 의료진분들 혹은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수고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이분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끔 이제 저희도 같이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경안여고에서 코로나19 안전 예방 수칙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 자, 학생들이 직접 만든 영상 잘 보셨나요?
아직은 위험하니까 사회적 거리두기 또한 꼭 지켜주세요.
꼭 지켜!
꼭 지켜.